들어가는 거 찍을 거예요. 옷 벗는 거.
설마 안에까지 찍는 거 아니죠?
밑에만 찍어. 재현이 형 그만 드시고 퇴근할게요. 재현이 형 그만 드셔. 끝났어요, 끝났어.
이거 인터넷 잘 되냐?
형한테 씨.
인터넷 안 돼? 와이파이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연결해봐. 아이씨.
좀 도와줘.
좀 많이 반대로 꽂은 거 아니야?
어? 나 이걸로 바꾼다고 바꿀 거야.
아, 진짜 뭐 하고 싶다 이거. 얘 차 타잖아요?
어, 형 등장곡 아니에요?
맨날 이 노래만 듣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방 안 풀어준 거야. 여기 풀어줘. 매니저가 머리 풀어줘. 야, 꺼. 마트부터 가게.
갔다 와.
100불이? 야.
10불인데? 10불 갖고 이거 콜라 6개랑
아니, 야, 유지혁 10불 주고 뭐 피자 사고 콜라 사고 5불 남겨오라고?
콜라 6개랑.
와, 야야야.
야, 같이 가자.
감자는 못생긴 게 맛있다 그래. 유지혁 닮은 거 골라보자.
아닙니다. 저 코치를 믿습니다. 자이언츠의 심장, 자이언츠의 심장. 역시 자이언츠 전설 레전드.
빨리 뽑아보자.
야, 형 얘기는 하지 마.
두산의 심장. 뼛속까지 두산.
가. 아니, 가면 되잖아. 아, 이제 하면 이제 욕.
근데 인터넷은 왜 안 되냐?
아, 안 하면 돼. 이따 해, 이따가. 아니, 지혁아, 지금 안 하면 되잖아. 근데 아니, 답답하지 않아요, 좀 뭔가 그렇게 항상?
나 양말 없었어. 양말 신어. 아! 나 양말.
아, 답답해. 아, 답답해.
아, 신발. 신발 없는 거 신어.
그럼 빨리 빨리 좀 해봐.
나는 내가 멘탈이 쟤 때문에 좋아진 것 같아.
바꿔.
고등학교 때 너 짜장면 보통 하나 먹는데 30분 걸린 거. 30분 동안 기다려서 짜장면 먹은 거 진짜. 내가 그때 참을성이 너 때문에 길러졌다고 진짜. 아니 내가 보통이면 네가 더 네가 아프지 왜 그걸 갖다가 지금 다 지금 다 하고 해. 아니 나중에 지금 밥 먹고 그거 가자. 야 출발하자며.
잠깐만, 야, 나 방귀. 나 진짜 방귀. 진짜 방귀. 나 방귀 없어. 야, 지우가 형 방귀 없어. 나 키 또 없어졌다. 키, 아, 이거구나.
그렇죠.
이제는 유희관 본인이 해결해야 되겠죠. 예.
자, 역시 이번에도 류지혁이 잡아서 1루의 송구, 1루 베이스 밟은 상황에서 포구가 이루어졌습니다.
예.
자, 류지혁 선수 지금 웃는 모습이 나오는데요.
<laughs> 네.
예.
예, 나중에 들어가서 한마디 들을지 모르겠어요.
약간 그럴 것 같아서 저도 좀 걱정이 되는군요.
예. 야, 그렇게 던져놓고 웃냐? 예.
예, 예.
그렇게 던져놓고 웃냐? <laughs>
지금 오재원 선수가 좀 레이저를 쏘는군요. 예.
서로 같이 손잡고 즐거운 노래 행복의 노래 불러요. 영원한 친구, 행복한 마음, 즐거운 인생. 영원한 친구, 행복한 마음.